그 신체 검사 하러 들어갔을 때 어땠어요? 병원.
어쨌든 저희가 들어오면 다 신체 검사 하잖아요.
네.
이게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잖아요. 그런 데 대해서 와, 이게 잘 사는 나라일수록 이런 무료다? 참 이게 신기했어요. 뭐 거기서는 뭐 무료가 뭐예요? 뭐 대기해야 되고 상상도 못할 일이 부딪히고 부딪히고 하니까 희한하다.
음.
그냥 희한하다. 제가 지금 위가 안 좋았거든요.
네.
이렇게 좀 잘못 먹으면 이렇게 위가 꼬이고 막 이럴 때도 약 하나로 해결되더라고요.
음.
약 하나 새파란 알약 하나만 먹으면 깨병 부리는 것처럼 이렇게 딱 낫고 하니까
그 약의 효능에 놀랐겠구나.
놀랐죠. 약도 좋고 막 여성들 치아도 봐주고 이게 의료 수준 정도도 떠나서 내가 사람 사는 세상에 왔구나.
걸 보고. 음. 음.
그리고 저는 대접받는 느낌이었어요.
음.
존중받는 느낌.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의사 선생님들도. 아, 해보세요. 뭐 이렇게 해보세요.
음.
그런 느낌을 못 느끼다가 이렇게 나를 어떻게 해주는 게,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안정감을 느끼고 사람들한테 소통하는, 그때부터 사람 마음을 열기 시작해서 소통하기 위해서 다가가기도 하고 참 친절하다.
음. 음. 음.
친절은 진짜 백인 것 같다, 이 나라.
맞죠. <laughs> 대한민국이 친절하죠. 엄청 진짜 좀 너무 심하다 할 정도로 너무너무 친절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원에서는 가끔 이렇게 외부 쇼핑도 시키고 그래요.
음.
그리고 뷔페 식당 가서 이렇게 먹는 방법도 알려주고 그런 걸 있어요.
음. 음. 쇼핑 어디에 나갔었어요?
아니, 남대문 시장 거기 데리고 나가더라고요.
뭐가요?
하나원에서 이렇게 이런 걸 주잖아요. 이렇게 돈을 얼마씩 나눠줘가지고 돈 쓰는 방법을 알려주잖아요. 이렇게 사고픈 걸 사라 하고 이렇게 상품권을 주잖아요.
음. 네.
돈을 줬어요. 돈을 얼마씩 이렇게 15만 원, 15만 원씩 주잖아요. 주면 가서 사고 싶은 거 사라. 저희가 가서 살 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먼저 어딜 가냐? 거기서는 영락교회라고 가서 이렇게 도움이 해주시는 분들을 청해요. 그러면 이 교인의 한 명에 두 명이면 두 명씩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쇼핑하는 방법을 알려주잖아요.
네.
그 남대문 시장에 데리고 갔었어요.
네.
가다 보니까 이렇게 매장들이 하나씩 있고 하나씩 있고 있잖아요.
음.
매장에 들어가니까 옷들이 다 예뻐 보이지.
음. <laughs>
이렇게 예쁘다. 너무 다 비싼 거야. 우리 눈에는 막 2만 3천, 15만 원 가지고 지금 가서 하라고 하는데 8만 얼마짜리, 막 5만 얼마, 막 10몇만, 중국에서 뭐 5원짜리 막 이런 것만 보다가 이걸 보니까 너무 비싼 거야.
네. 네. 음. 네.
이걸 날 보고 사라고?
맞아,
이거 어떻게 사? 못 사지.
그래서.
국정원에서 화장을 못하게 해요. 그러니까 화장을 못하고 살다가 지금 화장품 하니까 신기하잖아요. 뭐 화장품 사는 애들, 무슨 애들 해가지고. 근데 저는 옷 한 벌 샀던 것 같아요.
네. 한국에 와서 살면서 그러면 좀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제일 좋은 게 뭐예요?
그때 당시 첫째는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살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열심히 벌면 그지 남한테 뭐 이제 아쉬운 소리 안 듣고 먹고 사는 거는 되겠구나 이런 거.
음.
그리고 뭐 일을 해도 제가 좀 대한민국에 와서도 거의 이렇게 예산이나 재무 회계 쪽으로 일하다 나니까 이렇게 북한하고 비교해 보잖아요. 내가 일할 때 북한에서는 막 여기저기서 나를 막 단련시키고 막 힘들게 했는데 여기는 그지 내가 일만 잘하면 내 먹고 사는 돈이 나오고 이게 시스템이 뭐 이제 고정적으로 다 이제 정규적으로 되어 있다나니까 배우는 데까지는 좀 힘들지만 그지 북한처럼 막 이렇게 제대로 먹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머리 써야 되는 이런 상황도 없고 하니까 열심히 일해서 벌면 내가 뭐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겠구나.
음. 네. 네. 음. 음. 그리고 또 네.
두 번째는 그냥 누가 누구 일에 신경을 쓰지 않고 자유적으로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누가 누가 신경을 안 쓰니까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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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녀 때 놀고 싶어도 놀 수가 없는 사이가 북한이거든요.
그럼요. 예.
생활총화 얼마나 싫습니까?
아, 생활청화. 난 지겨워요. 막 생활청화, 조직생활 이런 거.
아, 너무 지겹죠. 북한에서 살다가 한국에 오면 분명히 좋은 점이 되게 많거든요. 어떤 부분이 또 좋다고 생각하세요?
제일 행복한 순간은 직장인이었으니까 오자마자 한 4개월 이후부터는 지속적으로 직장인의 삶을 살았으니까 급여 통장에 이렇게 돈 찍히면 제일 기뻤고요.
네. 네.
나는 로망이 있었어요.
음.
이제 전자제품이랑 이런 게 다 신기하잖아요. 우리한테는 이렇게 살면서.
네.
나는 이렇게 아직 결혼을 못 했잖아요.
네. 아니죠. 안 했죠. <laughs> 결혼 안 하고 아가씨랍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좀 모자라서 결혼 못 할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사실 이렇게 제가 드라마를 봤을 땐 좋은 집에서 뭔가 다 갖춰지고 사는 거 이런 것만 봤잖아요.
음. 그쵸.
오니까 그런 건 아니지만 집을 줬으니까 이렇게 왔는데 급여만 타면 일단 전자제품도 사놓고 TV도 좀 좋은 거 사놓고 드라마를 볼 때 막 소파도 넣고 이런 게 머릿속에 그려져 있은 거예요.
네. 그걸 무조건 해야 되겠다.
해야 된다.
그래서요?
참 집 같은 집에서 이렇게 좀 아늑하게 살고 싶다.
음.
처음에는 냉장고 사고 그다음 또 다음 달 급여 들어오면 또 뭐 TV하고 TV 탁 사놓고
그다음 또 세 번째 달 들어오면 또 뭐 샀습니까?
소파 사고 막 이랬어요. 그러다 나니까 재미있죠.
음.
어쨌든 버는 것만 해도 뭘 채워다 넣는 것보다 저는 냉장고 안에보다 뭔가 냉장고 이렇게 설치해놓고 이렇게 건물을 인테리어 이렇게 보는 게 그 재미가 좋아서 이렇게 집에 들어오면 집 같고 이런 게 짝문을 산다 해가지고 짝문을 사고 돈이 들어간 걸로 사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잖아요.
하지 않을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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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그러니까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죠.
행복했어요. 그리고 또 뭐 또 돈 들어오면 또 쇼핑하러 가고 이게 좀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음.
어쨌든 모든 게 다 혁명적이에요.
음.
밥부터 시작해서 내가 그지 막 불을 피우면서 밥을 안 해도 되는 거고 앉혀놓으면 그냥 알아서 다 익어버리고 이제 그냥 마냥 편안한 것 같아요.
음. 편안한 거. 어떻게 했어요?
내가 그건 느꼈어.
음.
한국 사람들은 뭘 자랑을 안 해.
음.
근데 이 북한 사람들은 나보통도 와서 뭐 하나를 생기면 그걸 자랑하고 막 이것 봐라 이것 봐라 뭐 음식도 이상하게 했는데도 이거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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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랑을 하잖아요.
네. 네.
아이 심성이에요. 애들 심성인데 살다 보니까 어?
네.
여기 사람들은 자기를 잘 드러내지 않네. 근데 우리는 그냥 좋다고 막 이게 있구나.
음.
뭐 냉장고도 딱 그러잖아요. 저는 남편이 없으니까 이렇게 같이 온 여자 친구들한테 야, 나 이거 샀다 한번 봐라, 이거 얼마짜리 했냐 하면 뭐 이거 얼마다 하면서 서로 이렇게 연결을 하잖아요.
음. 네.
제가 뭐 이제 이렇게 와서 침대 사잖아요. 막 매트도 사고 뭐 침대도 사고.
네. 네.
저는 그냥 집 인테리어 하는 데만 포커스가 정신이 나가가지고 커튼 사고 뭐 소파 사고 진짜 혼자 사는데 근데 다른 애들은 안 사더라고요.
정신이. 네. 혼자 사는데 소파까지.
근데 내가 이해를 못했어. 넌 왜 안 사냐? 나는 사는데. 언니 돈 있어야 사지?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뭐 월급 타면 그거 사는 정신에 이게 일하고 들어오면 집 같은 데 들어가서 이렇게 집이라는 이 어떤 아무것도 없으면 막 너무 허전해 보이잖아요.
응, 울타리 안에.
막 공허하고 아무 사람도 없는데 걔네들이라도 있으니까 행복한 거지.
음. 음. 너무 행복한 거지. 그 북한 사람들은 잘 살면 일단 소파가 있어야 되고, 나는 조금 그냥 북한에서는 조금 그냥 밥 먹고 사는 집이었어요. 그 우리 집에 호랑이가, 백두산 호랑이가 따옹 올랐다는 거, 호랑이 천 있잖아, 알죠?
응, 응.
소파.
어,
호랑이 한 마리 뒤에 있는 천 소파 얼룩덜룩한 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최선이었거든요.
어, 응, 그쵸, 어, 응,
그때는 그거에다가 우리 엄마가 커튼을 이중 커튼을 했는데 그 학이 막 날아다니는 그 중국 천수런 천 알죠?
응,
막 이렇게 시누렇게 해가지고 학이 날아다니고 이중 커튼으로 여름 커튼, 속 커튼, 그리고 벽지 이게 그냥 바래니까 엄마가 또 다시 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거든.
응, 응, 응,
북한에서는 아버지들이 집에서 담배 피우기 때문에 벽지를 그냥 자주 바르잖아요.
응,
우리 엄마가 그게 귀찮으니까 아예 한쪽 벽면을 커튼을 쳐버린 거야. 그러니까 양쪽 사이드가 다 커튼이었고 우리 집은 그렇게 살았어요.
응.
그러니까 난 처음에 이게 커튼이 집의 프라이드인 거야.
그게 유행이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돈이 얼마 없는데 커튼 보러 가가지고 커튼을 57만 원짜리 산 거야. 우리 신랑이 너무 놀라가지고, 한국은 커튼이 그렇게 신경 안 쓰잖아요.
어, 응,
아니 도대체 커튼을 어떻게 하면 57만 원짜리 제일 비싼 거 산 거야. 이게 남한테 보여지는 부심인 거야. 그래서 자기는 처음에 이 여자가 <laughs> 너무 허례허식이 쩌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대요.
응. 아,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이런 거.
근데 내 친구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
네.
근데 나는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북한에서 이렇게 바닥에서 자잖아요. 매트라는 문화가 없잖아요, 북한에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바닥에서 살던 이런 게 습관이 돼가지고 매트를 살려니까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요.
맞아. 저도 아직도 바닥이 편해요.
그래서 바닥에선 못 자겠고 해서 덜 침대. 내가 이번에
할매야?
할매처럼 돌침대를 사야겠다.
응.
이게 돌침대 딱딱하잖아요. 뜨끈뜨끈하고 이렇게 전원만 딱 넣으면 이거 벌어서 이것도 못 사냐.
좋아. 응.
큰 마음 먹고 돌침대 하나 샀어요.
네.
근데 거기서 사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네.
뭐 쿵당쿵당 뛰는 건 아니지만, 근데 이렇게 아는 동생애가 오면 할머니 같은 느낌이라고 하겠는지 뭐 내가 행복한데 뭐.
좋죠.
지금 젊은 사람들이 돌침대 누가 안 쓰잖아요.
안 사죠.
예. 근데 그때는 예쁜 매트보다 이렇게 덜침대가 눈에 이렇게 막 들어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매트는 문화가 접목해보지 않아가지고 이 땅바닥에서 바닥에서 자던 느낌이 있어서, 이게 어리지만 그 할머니처럼 장수돌 침대만 돌아가면서 <laughs> 찾아보는 거예요.
맞지? 우리가 북한에 있을 때 불을 딱 그 저기 떼면 밑에 고기가 따끈따끈할 때 거기 들어누워 있으면 얼마나 행복해.
게다가 북한에 있을 때 제가 둘째예요.
응. 네.
언니, 나, 남동생 이렇게 했는데 제가 좀 이렇게 찬밥, 둘째가 어디 가도 찬밥 동원이야.
둘째는.
왜냐하면 아들은 아들이라고 해서 막 품어주고 맏이는 맏이라는 어떤 묵직한, 이렇게 둘째는 게다가 또 제가 좀 자기 주장이 강했어요.
예.
이렇게 엄마 아빠가 하라는 대로 잘 안 하고 자꾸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하니까 살짝 눈밖에 나는 스타일이니까 이게 잘 때 있잖아요.
음. 네.
이렇게 맨 아래 목부터 이렇게 쫙 자면 내가 맨 끝에 자면 제일 추웠어요.
네. 끝에.
잘 때는 제일 추웠단 말이에요.
음.
바닥에서 잘 때. 그러니까 항상 따끈따끈한 그 아랫목이 그리웠던 거야.
그치.
덜침대 사가지고 항상 따끈따끈한 데서 나 혼자라도 이렇게 디굴디굴 굴르는 이런 행복감 있잖아요.
세상 행복하죠. 너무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해요.
갑자기 지금 돌침대 소리 하니까 나 돌침대 사고 싶어. 난 진짜 뜨끈뜨끈한 그게 너무,
지금도 제가 그 대전에 살다가 서울에 이사 오면서 덜침대만 <laughs> 안고 왔어요.
끌고 왔어요? 어.
와가지고 설치해가지고 설치 비용도 설치하고 아직도 지금도 제가 그 매트보다 덜침대를 사랑하고 있거든요.
아니 겨울에 딱 들어갔을 때 따끈따끈하고 그거 참 좋더라고.
예.
난 좋더라고요 돌침대.
예, 그래가지고 그것도 싱글 사이즈 아니고 키로로 꽉 <laughs> 싸가지고.
아 맞아요. 잘하셨어요. 거기서 띠글띠글 굴러도 되잖아.
예, 그렇게 좀, 예, 그런 데서 제가 행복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응.
아마, 여기서 개인 사생활 다 <laughs> 공유가 되나?
아, 집안에 또 뭐 장식해서 넣으면서 그 살 때 뭐 행복감을 느꼈던 게 있잖아요. 어떤 기준을 가지고 뭐 고르는 게 있지 않았어요? 나 아까처럼 기초생활수급자 43만 원이었거든 그때.
커튼.
근데 57만 원짜리 커튼 걷어오니까 우리 신랑이 눈이 뒤집어져가지고 57만 원짜리 커튼이 어디 있냐고.
응, 응. 응.
커튼을 어디서 57만 원짜리를 가지고 오냐고 막 그러는 거야. 한색으로 맞추는.
근데 가만 보면 우리 북한에서 온 친구들 집에 제가 이렇게 놀러 가잖아요.
네.
커튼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많어. 나도 같아요. 저도 같아요.
네.
내 친구 애들도 가보면 커튼, 딱 커튼을 무조건 사.
네.
여기 분들은 이렇게 단출하게 이렇게 뭐 화이트색 단출하게 하나 딱 사잖아요. 근데 울고불고 막 꽃 문양 있고 막 이런 거. 그건 또 왜 이렇게 비싸?
중국 감성이 흐르는 거.
왜 비싸? 그런 게 더 비싸요 또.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저희 집에 북한에 있을 때 저희 집에 학이 막 날아다니고 소나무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응, 응,
그런 커튼을 한쪽 벽면을 차지하고 햇빛이 들어오는데도 한쪽 벽면 또 그런 무슨 커튼이 있었어요.
음,
중국 커튼이 시뻘건 거.
음, 음.
그리고 우리 집의 소파는 정신분열증이 올 정도로 호랑이 한 마리, 백두산 호랑이가 따옹 한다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소파가 있었는데 그게 천소파 있잖아요.
어, 어, 응,
비려도에 호랑이 거기 앉으려면 호랑이가 이렇게 하고 노려보는 그런 소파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북한은 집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잖아요.
어, 음.
북한이 먹고 살기 힘든 나라다 보니까 집을 잘 꾸리고 타일이라도 박은 집은 먹고 살만하니까 그걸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집에 커튼 좋은 거 놓고 소파 놓고 이게 집의 경제력이었어요. 그 허례허식에 완전 쩌는 문화권에서 공산국가가 원래 이렇게 겉에다가 드러내는 거에 엄청 집착하다 보니까 북한 주민들도 똑같았어요.
그쵸, 눈에 보이는데, 눈에 보이는데 집착하니까. 응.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들어와서도 허례허식 쩌느라고 우리 집에 누가 오는 줄 알고 커튼이랑 막 이래가지고 너는 우리 집 누구도 안 와.
그러니까. 근데 여기 한국 분들은 집에 사람들을 이렇게 초청하는 게 많이 거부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제 느낌에는 다 그렇진 않겠지만, 근데 우리 북한에서 온 사람들은 집에 초청을 잘 하잖아요.
네, 뭐 할 때 우리 집에 와.
그러니까 집에 초청하면 내 집 분위기를 보는 느낌이 있으니까 이게 커튼도 해야 되고 예쁘게 집을 꾸며야 된다는 이런 게 있잖아요.
응.
저도 커튼 전 집착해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비싸게 주고 샀죠.
예. 그죠? 근데 그때는 마트에 가서 사는 걸 모르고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예.
예.
시장에서도 싼 값에 파는 거는 싫더라고요.
음.
비싼 거.
음흠.
예, 비싼 거. 이왕이면 사는 거.
네.
같은 값이면 몇 년 쓸 건데 비싼 거 사자 해서 비싼 거를 사고.
네. 네.
근데 저는 좀 한 방에만 치는 게 아니라 다른 방도 치고 뭐 이런 게 있으면 그런 게 있잖아요.
또 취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커튼도 돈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커튼 많이 들어갑니다, 돈이.